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이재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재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평동, 금곡동, 호매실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박현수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공정하고 체계적인 청사관리를 요구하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 매우 유감스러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칙적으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난 오월 구일 수원시가 한 시위단체의 청사를 개방한 일이 있었습니다. 수원시청 앞에서 시위를 마친 그들이 저녁 식사를 해결하도록 구내식당을 열어준 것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수원시 청사가 자의적 판단에 의해 선택적으로 개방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번 대관은 당일 신청, 당일 승인이라는 이례적인 방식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당시 수원시 기획조정실은 수원시 공공시설 개방 및 사용에 관한 조례를 근거로 검토하였는데, 해당 조례는 명확히 사용일 오 일 전까지 사용 신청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생략하고 당일 사용을 승인한 것은 명백한 절차 위반입니다. 둘째, 이날 구내식당을 이용한 전국 농민의 총연맹 전봉준 투쟁단은 쌀 의무수입 중단, 농민헌법 쟁취뿐만 아니라 대통령 탄핵이라는 정치적인 구호를 외치며 시위하는 단체입니다. 수원시는 전남에서 서울로 상경하며 시위하던 이들을 위해 절차도 생략한 채 특혜를 준 것입니다. 과연 절차를 지킨 일반 시민이나 정치적으로 반대 입장에 있는 단체에게도 동일한 기회를 주어졌을지 의문입니다. 셋째, 청사 내 구내식당은 공유재산 중에서도 지자체 직원을 위한 사무지원 공간으로서 원칙적으로 대중에게 개방하지 않는 시설입니다. 실제 수원시가 공공청사 시민 공유사업으로 대관하고 있는 청사시설도 대강당 한 곳뿐입니다. 그런데 최근 시설 대관 현황을 보면 예약 시스템에도 없는 수원시 구내식당과 중현실의 대관 사례가 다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누가 어떤 경로로 신청하고 있으며 어떤 기준으로 승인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수원시, 수원시가 즉시 청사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제도 정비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청사는 시민을 위한 개방 공간이자 철저한 보안이 필요한 행정 공간입니다. 이번 사례처럼 기준과 절차 없이 이루어진 행정은 형평성을 훼손할 뿐만 아니라 행정 재산의 용도의 사용에 해당될 수 있으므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많은 지자체가 조례와 내부 지침을 명확히 하여 청사와 기타 공공시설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원시청도 모든 시민들에게 공평하고 신뢰받는 행정 공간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부서의 신속한 조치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